기독교강요 제일 권 제십삼 장 성자의 영원한 신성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의 신성. 더 논의를 진행하기 전에 여기서 먼저 성자와 성령의 신성을 입증해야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서로 다른지 살펴보기로 하자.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속에서 우리 앞에 제시될 때 그 말씀을 마치 족장들에게 전달된 신탁들과 모든 예언들의 경우처럼 그저 하나님께로부터 발설되어 공중에 퍼져나가는 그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그런 소리로만 상상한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어리석음의 극치라 할 것이다. 오히려 여기서 말씀이라 할 때에는 하나님과 더불어 거하는 영원하신 지혜를 의미하는 것으로 모든 신탁들과 예언들이 거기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베드로가 증언하듯이 옛날의 선지자들도 사도들의 경우나 또한 그 이후 하늘의 도리를 섬긴 모든 사람들의 경우와 똑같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말했던 것이다. 물론 그리스도께서 아직 나타나지 않으셨으므로 우리는 그 말씀이 영원전에 성부에게서 나신 것으로 이해해야 할 것이다. 또한 선지자들은 성령의 도구들이었는데 그 성령께서 말씀의 영이셨다면 우리는 그가 진실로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의심 없는 사실로 받아들이게 된다. 뿐만 아니라 모세는 세상 창조의 기사에서 이 말씀을 중개자로 제시하여 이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개개의 창조 활동에서 이런저런 것이 이루어져라고 말씀하셨음을 구체적으로 보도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여 측량할 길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형상 속에서 찬란하게 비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었다면 대체 왜 그렇게 했겠는가? 트집을 잡기 좋아하는 수다쟁이들은 그 말씀은 계명이나 명령으로 이해, 이해해야 한다고 하면서 이를 쉽게 회피해 버릴 것이다. 그러나 사도들이 더 훌륭한 해석자들인데 그들은 세상이 성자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고 말하는 것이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삼 절. 여기서 우리는 말씀이 성자의 명령 또는 지령의 뜻으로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성자 자신이 성부의 영원하시고 본질적인 말씀이신 것이다. 또한 건전한 사고가 있는 사람이라면 다음과 같은 솔로몬의 진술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할 수가 없을 것이다. 즉 그는 지혜가 영원전에 성부에게서 나셨고 또한 세상 창조와 및 기타 모든 하나님의 활동을 주관하셨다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다. 잠언 팔 장 이십이 절. 여기서 하나님은 그의 확정된 영원한 경륜과 또한 무언가 좀 더 은밀한 일을 제시하고자 하신 것이므로 이를 그저 하나님의 특정한 일시적인 의지로 보는 것은 어리석고 바보 같은 생각일 것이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 일한다 라는 그리스도의 말씀도 이를 가리킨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그는 세상의 창조 때부터 자신이 성부와 더불어 끊임없이 일해 오셨음을 천명하심으로써 모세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언급한 바를 더 확실하게 설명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이 그 사역에서 자신의 고유한 몫을 하시도록 또한 그리하여 그 사역이 두 분의 공동사역이 되도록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분명한 설명은 요한의 다음과 같은 진술에서 나타난다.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에서 삼 절. 요한은 곧바로 그 말씀에 견고하고도 영원한 본질을 부여하며 또한 무언가 고유한 것이 그에게 있음을 드러내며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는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발설하신 모든 계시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용어로 칭하는 것이 마땅하듯이 실체를 지니신 이 말씀이야말로 모든 영감의 근원으로서 최고의 위치에 계신 것으로 보는 것이 합당할 것이다. 그 말씀은 불변하시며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일하시고 친히 하나님 자신이신 것이다. 팔 절 말씀의 영원성. 여기서 몇몇 개 같은 자들이 지저대고 있으니 이들은 말씀의 신성은 노골적으로 부인하지 않으면서도 은밀하게 그의 영원성을 제거하려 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말하기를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그의 거룩한 입을 여신 바로 그때에 비로소 처음 존재하기 시작하였다고 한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본체에 무언가 변화가 생긴 것으로 상상하는 것인데 이는 그야말로 무모한 짓이 아닐 수 없다. 하나님의 외적인 활동과 관련되는 하나님의 이름들이 천지의 창조주라는 이름처럼 그의 활동이 있은 이후에 비로소 그에게 붙여지기 시작하므로 경건한 자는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 자신에게 새로운 어떤 일이 발생했음을 시사하는 이름은 결코 인정하거나 용납할 수가 없는 것이다. 만일 하나님께 어떤 우발적인 일이 일어났었다면 다음과 같은 야고보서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이셨고 또한 후에 세상의 창조자이셨던 그 말씀에게 그의 존재가 시작된 시발점이 있다는 식으로 상상하는 것만큼 용납할 수 없는 것은 없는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가 하나님께서 그때 처음으로 말씀하신 것으로 기록한다는 것은 곧 그 이전에는 하나님 안에 말씀이 없었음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들이 예리하게 추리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처럼 경박스러운 추리가 또 어디 있으랴. 무엇인가 어느 특정한 시기에 드러나기 시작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 이전에는 전혀 존재하지 않았다는 식으로 추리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불성설이기 때문이다.
사실 나는 그것과는 완전히 달리 결론 짓는다. 곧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셔서 그 말씀의 능력이 드러나기 이전에 이미 그 말씀이 존재하고 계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대체 얼마나 오래전부터 존재하고 계셨느냐는 의문을 제기한다면 그에게는 시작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말씀에서 나타나듯이 그는 시간의 한계를 규정하지 않으시는 것이다. 요한도 이 점을 간과, 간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세상 창조의 문제를 거론하기 전에 먼저 태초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라고 말씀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시 진술하거니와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히 나신 바 되셨고 영원 전부터 그와 함께 거하신 것이다. 그 말씀의 영원성, 그의 참된 본질, 그리고 그의 신성이 이로써 입증되는 것이다. 구 절 구약 성경에 나타난 성자의 신성. 중보자의 직분에 대해서는 아직 다루지 않고 구속의 문제를 다룰 때까지 미뤄두기로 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으신 말씀이시라는 것이야말로 모두가 받아들여야 할 사실이므로 그리스도의 신성을 입증하는 증언들을 여기서 다루는 것은 매우 적절한 일일 것이다. 시편 사십오 편에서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니이다 라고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이를 무시하고 엘로힘이라는 이름을 천사들과 최고의 권세들에게까지 적용시키고 있다. 그러나 피조물을 위하여 영원한 보좌가 베풀어지는 것으로 묘사하는 구절은 성경 어디에도 없고 성경은 그를 그냥 하나님이라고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통치자로도 부르는 것이다. 그리고 그 이름을 사람에게 적용시킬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 수식어가 첨가되는 것을 본다. 예를 들어서 모세를 가리켜 바로에게 하나님같이 되게 하셨다는 말씀, 하나님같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는 데에서 보듯이 말이다. 어떤 이들은 바로의 하나님이라고 소유격의 의미로 이해하지만 이것은 정말로 어리석기 그지없는 해석이다. 물론 유일무이한 탁월성을 지니는 것을 가리켜 신적이다 라고 부르는 경우가 자주 있지만 전후의 문맥으로 볼 때에 여기서는 그런 해석이 무리일 뿐 아니라 타당성이 없으며 전혀 의미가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해지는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고집을 부리고 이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이사야서의 진술 또한 결코 모호하지 않다는 점을 지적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또한 하나님의 고유한 속성 가운데 하나인 최고의 권능을 지니신 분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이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구 장 육 절. 그런데 여기서도 유대인들은 본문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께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라는 식으로 본문을 고쳐 읽고는 오로지 평강의 왕이라는 칭호만 성자에게 해당된다는 식으로 반론을 제기한다. 그러나 선지자의 의도가 그리스도를 분명한 표지들로 묘사하여 그를 향한 믿음을 굳게 세우고자 함이라는 것이 분명한데 대체 무슨 목적으로 여기서 성부 하나님에 대한 칭호들을 그렇게 많이 열거한단 말인가?
그러므로 조금 앞에서 그를 임마누엘이라 칭했을 때와 동일한 목적으로 지금 그를 가리켜 여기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칭하고 있다는 것이 의심의 여지가 없는 사실인 것이다. 그러나 그 이상 분명할 수 없는 그런 완벽한 증거가 예레미야서에 나타나 있다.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 육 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다른 이름들은 그저 칭호에 불과하다고 가르치면서도 이 여호와라는 이름만은 너무도 고귀하여 입으로 발설할 수도 없는 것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본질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으니, 그리고 그 여호와께서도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고 선언하고 있으니 독생하신 성자께서 영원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이다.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 여기서 유대인들은 모세는 자신이 세운 제단에다 이 이름을 붙였고 에스겔도 새 예루살렘 성에다 그 이름을 붙였다고 지적하여 궁색한 입장을 피하려 한다. 그러나 제단은 하나님이 모세를 높이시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기념물로서 세워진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이름이 예루살렘 성에 붙여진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증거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모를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에스겔 선지자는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심이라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에스겔 사십팔 장 삼십오 절. 그리고 모세는 자기 자신의 행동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나를 높이신 여호와라 하고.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그러나 예레미야서의 또 다른 구절의 의미에 대해서는 여전히 첨예한 논쟁이 있다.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육 절. 앞에서 그리스도께 붙여진 그 이름이 여기서는 예루살렘 성에게 붙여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본문의 증거는 우리가 변호하고 있는 그 진리를 흐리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그것을 뒷받침해 주는 것이다. 왜냐하면 앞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참된 여호와시며 그로부터 의가 나온다는 것을 증거한 반면에 여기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이 사실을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어 바로 그 이름을 취하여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될 것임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앞에 본문에서는 의의 근원과 원인을 제시하며 뒤에 본문에서는 그 효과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라 하겠다. 십 절 여호와의 사자. 그러나 만일 이런 증거로도 유대인들이 만족하지 못한다면 여호와께서 천사의 모습으로 자주 나타나신다는 사실을 과연 그들이 어떤 교묘한 논리로 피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거룩한 족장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자신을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렀다는 말씀들이 나타난다. 혹 이것은 천사가 담당한 임무 때문에 예외적으로 그렇게 말한 것이라며 이 일을 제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그런 논리로는 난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는다고 대답할 것이다.
종이라면 자기 스스로 희생제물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탈취하는 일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그 천사는 오히려 음식을 먹기를 거부하고 여호와께 드릴 번제를 자기에게 드리라고 명령한다. 사사기 십삼 장 십육 절. 이 사실부터가 그가 결국 여호와 자신임을 입증해 주는 것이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 절. 그리하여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이 경험을 통해서 자기들이 그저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보았다고 여겼다. 그리하여 마노아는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라고 외쳤다. 그 아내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라고 대답했는데, 이는 앞에서 천사로 불리던 그분이 진정 하나님이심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다. 게다가 천사의 대답이 모든 의심을 제거해준다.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사사기 십삼 장 십팔 절. 세베르투스의 불경스러움은 이보다 한층 더 가증스럽다. 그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나 기타 족장들에게 나타나신 일이 절대로 없고 천사가 하나님 대신 경배를 받은 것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천사이셨고 그가 그때에 이미 말하자면 일종의 예비 단계로서 중보자의 직분을 수행하기 시작하셨다는 교회의 정통 신학자들의 해석이 올바르고 지혜로운 것이다. 그 말씀이 아직 육체를 입지는 않으셨으나 말하자면 중재자로서 강림하셔서 신자들에게 더욱 친밀하게 접근하셨고 이처럼 더욱 친밀한 교류 때문에 그가 천사라는 이름으로 불려지셨다는 것이다. 그러나 한편 그 자신의 고유한 속성, 즉 하나님으로서 지니신 말할 수 없는 영광은 그대로 유지하고 계셨다. 호세아도 동일한 사실을 전해주고 있다. 그는 야곱이 천사와 함께 씨름한 사실을 서술한 다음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고 말씀하는 것이다. 호세아 십이 장 오 절. 세베르, 세르베투스는 이에 대해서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천사의 모습을 취하신 것이라고 소리친다. 그러나 이것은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라고 기록한 모세의 보도를 호세아 선지자가 전혀 인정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닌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구 절. 또한 야곱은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다고 말씀하는데 그 거룩한 족장의 그런 고백은 그가 만난 분이 창조함을 받은 천사가 아니라 충만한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이셨음을 충족하게 밝혀주는 것이다. 그리하여 바울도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백성들의 지도자이셨음을 말씀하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그가 자기를 낮추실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으나 그 영원하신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담당하기로 이미 정하여진 그 직분의 모형을 미리 취하신 것이다. 이제 스가랴서 이 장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면 다른 천사를 보내시는 천사를 가리켜 곧바로 만군의 여호와라 선포하며 그에게 최고의 권능을 부여하는 것을 보게 된다.
스가랴 이 장 삼 절 구 절. 우리의 믿음이 완, 안전하게 동의할 증거들이 무수히 많으나 그것들은 그냥 지나가기로 한다. 이것들을 제시해도 유대인들이 별로 감동을 받지 않을 것이니 말이다. 이사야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 눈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것이 하나님을 지칭하며 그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새로이 일어나실 것을 말씀하는 것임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이렇게 두 번씩 거듭 강조하여 나타나는 이분은 어느 누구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이실 수밖에 없는 것이다. 말라기에는 이보다 더 분명하고 더 충실한 구절이 있다. 곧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라는 말씀이 그것이다. 말라기 삼 장 일 절. 성전은 분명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봉헌된 것이다. 그런데 선지자는 여기서 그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것임을 말씀하는 것이다. 이로 볼 때에 그가 바로 유대인들 가운데서 언제나 경배를 받으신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다. 십일 절 신약성경에 나타난 성자의 신성. 신약성경으로 옮아가면 거기에는 무수한 증거들이 즐비하다. 그러므로 여기서는 그 모든 증거들을 다 쌓아놓기보다는 몇 가지를 선택하여 제시하고자 한다. 물론 사도들은 이미 중보자로서 육신을 입고 강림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지만 여기서 내가 제시하는 증거들은 모두 그의 영원하신 신성을 보여주는 것들이다. 우선 특별히 주목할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에 관하여 과거에 이미 예언되었던 사실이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났거나 아니면 언젠가 그 안에서 완성될 것이라고 한 사도들의 가르침이다. 바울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라는 이사야의 예언이 그리스도께서 성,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었다고 선언하고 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삼십삼 절, 이사야 팔 장 십사 절. 그러므로 결국 그는 그리스도께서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천명하고 있는 셈이다. 이와 비슷하게 그는 다른 곳에서 말씀하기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고 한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십일 절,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삼 절. 이사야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 이 말씀을 예언하셨고 그리스도께서 이를 자기 스스로 드러내 보이셨으니 결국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 자신이 되는 것이다. 그는 자기의 영광을 절대로 다른 존재에게 넘기지 않으시는 분이다. 또한 바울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시편을 인용하여 말한 내용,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에베소서 사 장 팔 절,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
이 말씀은 분명 오로지 하나님께만 적용되는 것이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승천이 하나님께서 열방들을 향하여 그의 권능을 발하셔서 큰 승리를 거두셨을 때에 미리 그림자로서 나타난 것으로 이해하고서 그렇게 그림자로 나타난 승천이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말하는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요한도 이사야의 이상을 통해서 계시된 것이 성자의 영광이었음을 증언하고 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 이사야 육 장 일 절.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위엄을 보았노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말이다. 그러나 히브리서에서 사도는 성자에게 무엇보다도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칭호들을 부여하고 있다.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히브리서 일 장 십 절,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 또한 이와 비슷하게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라고도 말씀한다. 그러나 사도가 이것들을 그리스도께 적용시키는 것은 결코 말씀을 왜곡시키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 시편의 본문들에서 칭송하는 내용이 오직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것이기 때문이다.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시요 온 땅과 모든 섬들을 다스리시는 것으로 말씀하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신 것이다. 요한은 이미 말씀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한 바 있으니 그가 하나님의 위엄을 그리스도께 돌리는 데에 무엇을 주저했겠는가? 바울은 그리스도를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여 그리스도의 신성을 그렇게 노골적으로 선포한 바 있으니 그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심판대에 앉으실 것을 말씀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는가? 또한 그는 이 점에서 일관성을 분명하게 드러내 보이기 위하여 다른 구절에서는 하나님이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라고 기록하기도 하는 것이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영원토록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라면 바울이 다른 곳에서 단언하듯이 오직 그만이 모든 영광과 존귀를 받으셔야 마땅한 분이시다. 바울도 이 사실을 감추지 않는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리고 요한은 불경스러운 자들이 그리스도를 가짜 신이라고 비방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를 가리켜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고 말씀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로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 불리시는 것으로 만족하고도 남는다. 특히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심을 우리에게 적절히 선포해주는 증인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더욱이 바울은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라고 말하고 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육 절. 이렇게 말하는 바울이 하나님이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셨다고도 하고 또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는 표현을 쓰고 있으니 바울이 전혀 인정하지도 않는 이 등급의 신을 상상할 이유가 어디 있는가? 모든 경건한 분들의 견해가 동일하다는 것이 의심 없는 사실이다. 도마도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가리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하였고, 그리하여 그분이야말로 자신이 항상 경배를 드린 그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 십이 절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의 사역에서 드러남. 성경이 그리스도의 것으로 보도하는 사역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성을 가늠해 보더라도 그 신성은 더욱더 분명하게 빛을 드러낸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대해서 지극히 둔감했었으나 그리스도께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말씀하시자 그가 신적인 권능을 스스로 가로채고 있다고 직감하였고, 그리하여 요한이 진술을 하는 대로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 여기서 그의 신성이 명백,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는가. 섭리와 권능으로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그의 능력의 명령으로 만물을 붙드신다는 것은 오직 창조주만이, 창조주만이 행하는 일인 것이다. 이는 사도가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씀하는 것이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그리스도께서는 성부와 더불어 세상을 다스리는 일에 참여하실 뿐 아니라 피조물들에게는 절대로 전해지지 않는 다른 개별적인 직무들도 수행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선지자를, 선지자를 통하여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라고 선언하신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 유대인들은 이 말씀에 근거하여 그리스도께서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권세가 자신에게 있음을 말씀으로 단언하셨고 또한 이적을 통해서 입증하신 것이다. 마태복음 구 장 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죄를 용서하시는 일을 시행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주께서 결코 다른 이에게 넘겨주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실질적인 권세까지도 친히 지니고 계시다고 결론을 짓게 된다. 사람의 마음의 은밀한 생각을 살피고 꿰뚫어 보는 일이 오직 하나님께만 속하는 것이 아니던가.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도 이런 권능을 지니셨던 것이다. 이로써 그리스도의 신성이 입증되는 것이다. 십삼 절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의 이적에서 드러남. 그리스도의 신성은 또한 그가 베푸신 이적들에서 얼마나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드러나는지 모른다. 물론 선지자들과 사도들도 그리스도와 똑같이 혹은 아주 비슷하게 이적을 행하였다는 것은 나도 인정한다. 그러나 거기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그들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물들을 나누어 주었는데 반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 보이신 것이다. 사실 그도 때로는 이적을 행하기에 앞서서 기도함으로써 성부께 영광을 돌리기도 하셨다. 그러나 대개의 경우에는 그리스도 자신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다. 친히 자신의 권위로 다른 이들에게 이적을 행하도록 위임하신 분이 과연 이적의 진정한 주인이 아니실 리가 있겠는가?
복음서 기자는 그가 사도들에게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낫게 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주셨음을 보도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러한 권능이 다른 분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로부터 왔음을 명확히 드러내는 그런 방식으로 이적을 행하였다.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의 불신앙을 물리치기 위하여 이적에 호소하셨다 해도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 이적들은 그 자신의 권능으로 행해진 것이며 따라서 그리스도의 신성을 입증해주는 완전한 증거가 되기 때문이다. 또한 하나님을 떠나서는 구원도 의도 생명도 없는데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들을 친히 지니고 계시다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생명과 구원을 그리스도께 주입시키신 것이라는 반론도 설득력이 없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 자신이 구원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 한 분 이외에 선한 자가 없다면 그저 사람에 불과한 자가 어떻게 선하고 의로울 수 있겠는가? 내 말은 그저 선하고 의로운 것이 아니라 어떻게 선과 의로움 그 자체일 수가 있겠느냐는 것이다. 또한 태초부터 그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는 복음서 기자의 증거에 대해서는 무엇라 하겠는가? 이런 증거를 바탕으로 하여 우리는 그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담대하게 세울 수 있는 것이다. 피조물들의 신뢰를 두는 것은 불경스러운 짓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말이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믿느냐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사도 바울도 이사야서의 두 구절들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이사야 십일 장 십 절. 또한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는 말씀이 그렇게도 자주 나타나고 있으니 이 문제에 대해서 성경의 다른 증언들을 더 찾아 헤맬 이유가 어디 있겠는가. 그리고 믿음에서 비롯되는 기도도 그리스도께 드려지고 있다. 하나님께 무언가 드려야 할 것이 있다면 기도야말로 특별히 하나님의 위엄에 속하는 것이다. 선지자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며 또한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어, 요엘 이 장 삼십이 절, 잠언 십팔 장 십 절. 그런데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으니 결국 그가 여호와이신 것이 되는 것이다. 더 나아가서 스데반의 기도에서 그런 간구의 신뢰를 보게 된다. 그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후에 아나니아는 같은 사도행전에서 다음과 같이 교회 앞에서 증언하고 있다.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는 것을 좀 더 분명하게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는 고린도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외에 다른 교리를 전혀 소개하지 않았고 또한 자신이 오직 그것만을 전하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오직 그를 아는 것만을 자랑하라고 명하셨고 그리하여 오직 아들의 이름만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것은 과연 얼마나 놀랍고 귀한 일인지 모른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우리가 자랑을 삼는 유일한 지식인데 감히 누가 그를 가리켜 그저 피조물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한단 말인가. 게다가 바울의 여러 서신들의 서두에 붙여진 인사말들에서도 성부는 물론 성자에게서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 이로써 우리는 하늘 아버지께서 베푸시는 축복들이 성자의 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물론 함께 권능에 참여하심으로써 성자 자신이 그 축복들을 베푸시는 주체가 되신다는 것도 배우게 되는 것이다. 이처럼 실질적인 지식이야말로 한가로운 그 어떠한 사색보다도 더 확실하고 견고한 것이다. 경건한 심령이 스스로 살리심을 받았고 빛을 비추임을 받았고 보존하심을 받았고 의롭다 하심과 거룩하게 하심을 받았다는 것을 느낄 때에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자각, 지각하게 되고 그리하여 거의 그를 만지게까지 되는 것이다.